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65세는 많은 분들이 은퇴를 경험하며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과거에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더 이상 필요치 않거나 오히려 마음의 부담을 주거나 생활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현명하게 정리하는 과정은 남아있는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반대로 과거의 방식이나 가치관에 지나치게 얽매인다면 만족스러운 노년 생활을 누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 65세 이후 보다 자유롭고 충만한 삶을 위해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5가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불필요한 생명보험의 무게를 덜어내십시오. 오랜 기간 납입해온 생명보험, 과연 지금도 그대로 유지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젊은 시절부터 만약을 대비해 생명보험에 가입하고 매달 보험료를 납부해 오셨을 겁니다. 생명보험의 본질적인 역할은 가장의 유고시 남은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즉, 가족들이 생활의 기반을 잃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모두 성장하여 독립하고 주택 대출금 상환 등이 마무리된 65세 이후에도 젊었을 때와 동일한 수준의 생명보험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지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만약 특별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관성적으로 보험을 유지하고 있다면 불필요한 보험료 지출로 인해 노후 자금이 점차 줄어들고 이는 결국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보험을 해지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모든 보험을 무조건 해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의 세 가지 방법을 통해 현재 상황에 맞게 조정함으로써 필요한 보장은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지출은 줄일 수 있습니다. 보장 내용 재점검, 현재의 가족 구성, 건강 상태, 보유 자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꼭 필요한 보험만 남기십시오. 예를 들어 질병이나 상해로 인한 의료비를 보장하는 실손 의료보험이나 고령기에 더욱 중요해지는 장기 간병보험 등은 유지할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종신보험 활용 방안 변경, 사망 시 고액의 보험금이 지급되는 종신보험의 경우 해지하여 환급금을 노후 생활 자금이나 다른 형태의 저축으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충분한 자산이 형성되어 있다면 이러한 선택이 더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 보험 설계사나 재무상담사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현재 가입된 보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최적의 대안을 찾는 것이 현명합니다. 65세 이후 생명보험의 필요성을 재검토하는 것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노후를 보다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현재의 생활에 가장 적합한 선택이 무엇인지 차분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과도한 자산 증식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십시오. 경제활동기에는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투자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주택 마련, 자녀 교육 자금 등 목돈이 필요한 시기에는 자산 형성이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65세를 넘긴 지금 계속해서 자산 증식에만 몰두하는 것이 과연 최선일까요? 이제는 얼마나 더 모을 것인가가 아니라 이미 형성된 자산을 어떻게 현명하게 활용하여 삶의 질을 높일 것인가로 관심의 초점을 옮겨야 할 때입니다. 물론 자산이 많을수록 안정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돈은 사용될 때 비로소 그 가치를 발휘합니다. 자산을 늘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 가진 자산을 통해 어떻게 의미 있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먼저 현재 보유 자산 규모와 관계없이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기본적인 생활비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자금이 다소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5천만 원 이하의 경우 무조건적인 절약보다는 필수적인 지출 항목을 정하고 그 외에 소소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예산, 취미 활동, 가까운 여행 등을 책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산 운용을 고려한다면 위험도가 낮은 정기예금이나 국채 등을 선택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어느 정도 노후 자금이 마련되었으나 여전히 불안감을 느끼신다면 5천만 원 이상 2억 원 이하의 경우 노후 20억 문제와 같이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연간 예상 지출액을 산출하고 현재 자산으로 몇 년간 생활이 가능한지 구체적으로 계산해보면 불안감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자산을 현금으로만 보유하기보다는 일부를 투자, 신탁이나 안정적인 부동산 간접 투자 등으로 분산시키는 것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단, 고위험 투자는 피하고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상당한 규모의 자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2억 원 이상 자녀에게 상속할 금액을 미리 계획하여 분리해두고 나머지 자산은 자신과 배우자의 즐거움과 편안한 노후를 위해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평생 모은 자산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만큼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명확한 계획은 돈을 사용하는 데 대한 심리적 장벽을 낮춰줄 것입니다. 셋째, 과거의 사회적 지위보다는 현재의 나를 중시하십시오. 오랜 시간 헌신적인 노력과 책임을 다하며 사회적으로 인정받았던 지위나 직함은 분명 큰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쉽게 내려놓기 어려운 가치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진정한 가치가 과거의 직함이나 명함만으로 결정되는 것일까요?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깊이 있는 인간관계, 주변 사람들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력, 그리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경험과 지혜야말로 당신의 진짜 자산이 아닐까요? 은퇴 후에도 과거의 직함이나 지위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오히려 현재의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새로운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는 어떠한 위치에 있었는데 와 같은 이야기에 갇혀 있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세상에서는 직함보다는 한 사람의 인격과 인간성이 관계의 핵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서는 과거의 타이틀을 과감히 내려놓고 자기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인간적인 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평소 관심 있던 취미에 도전함으로써 새로운 가치관을 형성하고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축적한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젊은 세대를 지원하거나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큰 보람을 느끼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직함이나 사회적 지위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결코 당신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신 안에 숨겨진 진정한 가치를 재발견하고 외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롭고 풍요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멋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지나친 자기희생을 멈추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지금까지 당신은 가족을 위해 충분히 그리고 넘치도록 헌신해 오셨습니다. 그 깊은 사랑과 노력은 분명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전달되었을 것이며 그 자체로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그런 자신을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셔도 좋습니다. 이제 65세를 넘어선 인생의 새로운 단계에서는 자기 자신을 위한 즐거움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해도 괜찮은 시기입니다. 인생의 후반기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오롯이 자신을 위해 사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물론 가족을 위해 시간과 노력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큰 행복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억지로 그만둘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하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묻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와 즐겁게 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과도한 자기희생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이나 심지어 무리하면서까지 가족에게 헌신하고 있다면 이제는 그 방식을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가족을 위한 헌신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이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결국 가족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지금까지 충분히 가족을 위해 애써오셨으니 이제부터는 자신을 우선순위에 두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무리하지 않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즐거움을 찾으며 생활하는 동시에 가족과의 시간도 균형 있게 소중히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자동차 유지의 필요성을 냉정하게 재검토하십시오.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면 연간 유지비로 얼마나 지출하고 계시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계십니까? 유류비, 주차비, 보험료, 각종 세금, 그리고 정기적인 수리비까지 합하면 예상보다 훨씬 큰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형차 한 대를 유지하는데 연간 최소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이상이 소요될 수 있으며 자동차 검사가 있는 해에는 100만 원 이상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금액을 생활비나 취미활동 또는 건강관리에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자동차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현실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또한 최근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만 75세 이상 운전자가 일으키는 교통사고의 비율이 점차 높아지고 있으며 특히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혼동하여 발생하는 사고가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피해자뿐 아니라 운전자 본인에게도 깊은 정신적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노화로 인한 반사신경 저하나 인지 기능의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고를 일으키기 전에 그리고 가해자가 되기 전에 현실을 직시하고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지역에 거주하시는 경우 자동차가 생활 필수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없이 생활하거나 혹은 보다 안전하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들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적극 활용. 거주 지역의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 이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십시오. 경로, 우대 할인 제도 등을 활용하면 교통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택시 및 차량 공유 서비스 활용. 외출 빈도가 높지 않다면 필요할 때만 택시를 이용하거나 카셰어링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이 자동차 유지비보다 훨씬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월정액 기반의 저렴한 카셰어링 서비스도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계속 유지해야 한다면 경차 또는 저공해 차량으로 교체, 유지비가 저렴하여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전 시간 및 범위 제한, 야간 운전이나 장거리 운전을 피하고 컨디션이 좋은 낮 시간에 가까운 거리 위주로 운전하는 등 스스로 안전 기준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운전하지 않기. 가능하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 운전 상황을 점검받거나 필요시 동승을 부탁하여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가해자가 될 위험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운전면허 자진 반납 고려. 만약 운전이 더 이상 자신에게 필수적이지 않다고 판단되거나 운전에 대한 부담감을 느낀다면 중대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해 보십시오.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운전면허를 반납하는 어르신들에게 교통카드 지원이나 기타 공공시설 이용 할인 등의 혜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생활 환경, 자동차 유지에 드는 비용, 그리고 사고 위험성 등을 종합적이고 냉정하게 판단하여 가장 현명한 선택을 내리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결코 놓지 말아야 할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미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인 변화나 생활 속의 여러 걱정거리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미소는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미소는 그 자체로 마음을 밝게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미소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며 긍정적인 감정을 유도하여 정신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힘든 일이 있거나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질 때 거울을 보며 의식적으로 입꼬리를 살짝 올려 미소를 지어보십시오. 아주 작은 미소일지라도 그 순간 당신의 기분은 물론 주변의 분위기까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설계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